거기 가면은 영업사원분들 엄청 많아.
나 당한 적 있어.
가서 뭐 먹을지 전단지 보면 가자.
아, 한강 너무 좋아.
오케이.
우리 이거 더 넣어야 되는데.
아, 맞아. 뛰어. 에? 근데 텐트 빌리는 거
먼저 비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빌릴 데 없지 않아?
있어.
있어? 여기서
근데 그렇게는 잘 모르겠어.
여기로 가볼래?
이렇게 쭉 가면 있어.
오케이.
여기 되게 많다. 나 어디서 빌릴까?
아무데나?
근데 뭔가 그런 예쁜 세트 없네.
随便随便看你.
거기 더 있어.
어? 여기도 있는데? 신기하다. 뭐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돗자리? 어.
그리고 보드게임 없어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의자 두 개 있으면 좋지. 역시 한강에서 놀기 재밌게 잘 나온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저희 꽃이랑 조명 중에 선택 가능하신 어떤 걸로 드릴까요?
꽃은 이거죠.
아니요, 요 뒤에 있어요. 저기
뒤에? 아, 이 꽃이네.
이거랑 뭐요?
조명이요.
조명.
조명은 어떤 거? 그거요? 그럼 이거는 되나요?
그건 인형이에요.
아.
말따라는 인형.
이거 너무 귀여워.
준비해드렸고요.
네.
텐트존은 여기 여의나루 3번 출구 옆에 내리막 이용하시면 있어요.
3번 출구. 네. 가자. <laughs> 아, 이거 좀 이따 한강 가서 하면 재밌겠다.
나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 Hi. 안녕? Hi. Hi. 어떻게 해야지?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들어.
아, 개웃기네.
우리 어디서 내려, 여보?
3번 출구.
몇 번?
3번 출구에서 내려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여보. 여기 햄버거 있다, 햄버거. 좀 이따 햄버거 먹어도 되겠는데, 여기서? 와, 날씨 미쳤는데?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 여기 자리 좋다.
이거 던지면은 바로 설치 완성?
맞아.
맞아?
어. 풀어야지, 줄.
이거 뭐야?
그거, 돗자리, 그 텐트 안에 까는 거. 어, 잘하네.
안녕하세요. 여기 한강. 신나다양.
<laughs> 뭐야, 말 따라하는 거야, 얘?
어.
싸가지 없는 거 보소?
굉장히 마음에 들어.
<laughs> 어, 여기 음식 파네?
응. 오, 맛있어 보여.
핫도그랑, 야, 바베큐도 있네?
뭐 먹을까?
처갓집 BBQ?
대한민국의 모든 치킨집이 지금 나한테 있어.
<laughs>
가자. 햄버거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원래 편의점이었는데?
그런가?
라면 끓여드릴게.
라면 끓여드릴까? 형, 이거 한번 먹어봐.
아니면 참깨라면이나 뭐,
나 참깨라면 별로.
그럼 진라면.
라면? 이거?
진라면 맛있지.
아니면 열라면?
열라면 먹어볼래?
열라면도 괜찮아. 그렇게 맵지 않아. 보통이야.
그냥 이거 먹어.
오짬?
이거 먹어봤어?
나 먹어봤지?
맛있어?
그건 맛있어.
짬뽕 맛이야.
그럼 계란은 없지?
계란 넣어야지 뭐.
여기서도 뭐 그냥 몬스타즈 치킨 맛이나?
나 안 먹어봤어. 맘스터치. 근데 요즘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사람들? 무슨 싸이버거? 싸이버거 뭐 유명한 것 같던데. 햄버거 하나 먹을래? 햄버거 맛있어 보이는데?
뭐 먹고 싶은데?
싸이버거 하나 먹어볼래?
이거? 무슨 맛인데?
불싸이버거는 매운 것 같은데?
아, 이거 화이트 갈릭 싸이버거 맛있어 보인다.
딥치즈. 와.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살까?
그래? 괜찮아?
네.
맛있겠다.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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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한강은 라면이지.
라면 좋아요.
안녕하세요. 예, 예, 목살 하나 시식 한번
목살 먹을래?
어?
해보고 여기 한번 드셔볼까?
네.
<laughs>
<laughs>
아들아,
저야? 아, 네.
아들아, 이리 오시게.
감사합니다.
맛있다.
되게 부드럽다.
그치요?
네, 맛있어요.
양념해서 숙성해서 굽는 거예요.
자기 뭐 더 먹고 싶은 거 없어?
지금 생각 중이야.
여기 핫도그 있는데, 핫도그? 새우튀김.
아니면 그냥 이렇게 먹을까?
그래, 일단 이렇게 먹고,
아니면 닭강정 하나 살까?
아니면 먼저 먹고 모자르면 다시 사러 오자.
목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토픽보다 어렵다.
토픽보다 어렵다고?
길에게 너에게 말했지. 내가 바라는 게 바로 목살.
<laughs> 목살을 원했어?
맛있어. 몬스타즈 처먹는 것 같아. 대만 원래 몬스타즈 있는데 사라졌어. 이 맛 처음 먹어봐.
아, 그래? 자기 오징어 짬뽕 처음 먹어봐?
오징어 맛.
뭔가 치킨이랑 양배추밖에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이런가? 맛있다. 우리 날씨 요정인가 봐.
그러니까 뭐 비 온다고 하잖아.
응.
근데 다 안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서울 오자마자 날씨가 좋네. 야, 우리 그냥 한국에서 살까? <laughs>
그럴까? 근데 한국에서 살면은 행복할 것 같아.
난 자기만 있어도 행복해.
나
내가 좋아하는 감튀네.
케이준 감튀래.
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이런 감튀 좋아해. 잘 쉬었나요?
응, 너무 좋다. 힐링 됐어.
그지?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하늘 보고 있으면 너무 좋지 않아? 딱 앉아 있으면은 바람 불고 너무 좋다. 가자? 아니, 3시간 금방 가네.
그러니까.
<laughs>